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언젠가부터 남편이 이상해졌어요. 등산 간다더니 그는 점점 낯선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다. 아무렇지 않게 흘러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정확히 기억나요. 남편이 저녁을 먹다가 말했죠.
여보, 나 내일부터 등산 좀 다니려 해.
응? 등산?
요즘 상진형이랑 연락했는데 동네 사람들끼리 동호회 하나 만들었다네. 매주 토요일에 같이 산에 간다더라고.
그 말에 저는 뭐 별 생각 없이 그래 운동 되겠네 하고 말했어요. 남편은 나이가 들수록 무릎도 아프다고 했고 하루 종일 TV만 보는 모습이 안쓰러웠던 것도 있어서 잘 됐다고 생각했거든요. 다음 주부터 남편은 정말 등산을 시작했어요. 토요일 아침, 아직 해도 안 뜬 시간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고 물을 채우고 조용히 나가더라고요. 처음 며칠은 보기 좋았어요. 땀 흘리고 돌아와선 얼굴도 밝고 밥도 더 잘 먹고 잠도 푹 자고 저는 오히려 속으로 기특하다 생각했죠. 역시 사람은 몸을 움직여야 산다니까 하면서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남편이 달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등산복부터 달라졌어요. 원래 남편은 뭐든 아끼는 성격이에요. 등산복도 10년 전에 산 거, 바람막이 벗겨진 거 입고 다녔어요. 신발도 오래돼서 비축이 다 닳았고요. 그랬던 사람이 어느 날 택배 상자를 하나 둘씩 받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등산화 새로 샀다 하길래 그럴 수도 있지 싶었죠. 그런데 브랜드가 제가 들어본 적도 없는 비싼 외제 브랜드, 신발도 조끼도 가방도 전부 새 거, 심지어는 등산용 스틱도 색 맞춰 두 쌍을 샀더라고요. 두 개는 왜요? 하고 물었더니 예비용이지 뭐 하고 웃으며 얼버무렸어요. 거울 앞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진짜 이상하다고 느낀 건 어느 날 아침이에요. 남편이 거울 앞에서 뭔가를 뿌리더라고요. 향수였어요. 그 사람, 향수란 걸 단 한 번도 쓴 적 없는 사람이에요. 결혼식 날에도 안 뿌렸던 향수인데 그걸 들고 거울 앞에서 한참 서 있는 거예요. 그때 처음 속으로 뭔가 이상하다 생각이 스쳤어요. 그런데 그걸 말은 못하겠더라고요. 괜히 내가 예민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괜히 내가 의심하는 아내처럼 보일까봐. 모임이 끝나도 늦게 돌아오는 날들, 처음엔 산만 타고 온다더니 이젠 뒤풀이도 한다더라고요.
등산 끝나고 뭐 좀 먹고 올게. 오늘은 고기 한 점 할 것 같아. 사람들이랑 정이 좀 들었네.
산이랑 친해진 게 아니라 사람들이랑 친해진 거였구나 싶은 순간들이 많아졌어요. 게다가 등산도 주말만 가는 줄 알았는데 이젠 평일 저녁에도 갑자기 인왕산 야간 산행 다녀올게 하고 나가버려요. 야간 산행이 뭐냐고 물으니 하늘 보는 맛이 있어 라며 웃더라고요.
예전엔 밤에 눈이 안 좋아서 어두운 데 나가는 것도 꺼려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어둡고 험한 산길도 누군가와 함께라면 괜찮은가 봐요. 핸드폰도 달라졌어요. 예전엔 폰이 어디 있든 신경 안 쓰던 사람이에요. 충전기 꽂아둔 채 방치해 놓는 게 다였고 전화 오면 그냥 스피커로 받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꼭 주머니에 넣어 다녀요. 샤워할 때도 안 놓고 들어가고 심지어는 화장실 갈 때도 들고 가요. 제가 말했죠. 요즘 폰에 뭐가 들었길래 그렇게 소중하게 다뤄? 그랬더니
요즘 사진도 찍고 동호회 밴드도 하고 뭐 그런 거지.
하면서 웃는데 그 웃음이 묘했어요. 아닌 척하지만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 그 순간 제 속에 무언가 쎄하고 지나갔어요. 이건 정말 뭔가 있구나. 결정적인 순간은 우연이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씻으러 간 사이 그 사람 핸드폰에 알림 하나가 떴어요.
도봉산 그날 정말 좋았어요. 오빠 다음에도 단둘이 가요.
순간 손이 얼어붙었어요. 제가 본 게 진짜인지 아닌지 헷갈릴 만큼 심장이 벌렁거리고 손끝이 차가워지더라고요. 그 메시지 하나로 제 머릿속은 하얘졌어요. 그 뒤로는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날 이후 나는 이 집에 혼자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 문자 알림을 본 이후로 제 안의 시간이 멈춰버렸어요. 말을 꺼내지도 못하고 표정도 숨겨야 했어요. 내가 오해하는 걸 수도 있다. 그냥 농담일 수도 있다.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그렇게 스스로를 타일렀어요. 하지만 이상하게 그날 이후로 남편 얼굴을 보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요. 같이 밥을 먹어도 제가 아니라 딴 데를 보는 것 같았고 말을 해도 듣고는 있지만 마음은 거기 없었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이 집에 같이 있는데 혼자 있는 것 같은 기분. 그 사람은 웃는데 나는 웃을 수가 없었어요. 어느 날 남편이 등산 동호회 사람들하고 찍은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여기 봐봐, 이날 인왕산 올라갔는데 진짜 날씨 끝내줬어.
사진 속 사람들은 활짝 웃고 있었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활짝 웃는 얼굴. 그 모습을 보는데 제가 이상하더라고요. 이 사람은 저기 가서 저렇게 웃는데 나는 왜 여기서 울컥하고 있지? 그런 기분. 묘하게 외롭고 묘하게 슬펐어요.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가 없었어요. 저는 핸드폰을 들고 수십 번 남편의 메시지를 다시 봤어요.
오빠 덕분에 진짜 웃었어요. 그날 밤 별 진짜 예뻤죠? 다음엔 우리끼리만 가요. 진짜요.
거기엔 명확한 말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미 감정이 오간 흔적은 확실했어요. 근데 저는 차마 너 바람 피우지 이 말을 꺼낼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그 말을 꺼내는 순간 정말 끝날까 봐요. 그게 더 무서웠어요. 그 침묵의 저녁 식탁. 그날 저녁 남편은 김치찌개가 맛있다며 숟가락을 들었고 저는 대답 대신 국을 한 번 더 휘저었어요. TV는 켜져 있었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남편의 입은 움직였고 저는 그 입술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 지금 누구 생각하고 있을까? 그 생각만 계속했어요. 밥을 다 먹고 나서 남편은 뻔한 말만 했어요.
여보, 나 내일도 산에 가. 도봉산 새벽에 출발할 거야.
그래, 잘 다녀와. 딱 두 마디. 그게 그날 저녁 우리가 나눈 전부였어요. 결국 입을 열었어요. 며칠이 지나고 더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속이 다 타들어가고 잠도 안 오고 음식도 못 삼키겠고 저는 그날 저녁 남편이 거실에 앉아 양말을 정리할 때 조용히 다가갔어요. 그리고 마치 물 한 잔 마시듯 담담하게 물었어요. 그 여자랑 무슨 사이야? 남편은 고개를 들더니 순간 얼어붙었어요.
무슨 말이야?
문자 봤어. 사진도 봤어. 다 봤어. 그제서야 남편은 손에 들고 있던 양말을 놓았고 입술을 몇 번 우물거리더니 말없이 고개를 떨궜어요. 그 사람, 제 앞에서 처음으로 울었어요. 한참을 조용히 앉아있던 남편이 갑자기 조용히 말했어요.
미안해.
그리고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어요. 결혼하고 그렇게 우는 모습 처음 봤어요.
내가 진짜 잘못했어. 그냥 누가 내 얘기를 들어주니까 웃어주니까 그게 좋았어. 그 사람보다 그 감정이 좋았던 거야.
그 말이 제일 아팠어요. 그 감정이 좋았어. 그 말이 도저히 잊히질 않아요. 사랑은 아니었다고 해요. 육체적인 관계는 없었다고 해요. 그저 웃음이, 따뜻함이 좋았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니까 화가 나기보다 마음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나는 그 사람에게 웃음을 주지 못한 사람이었구나. 그게 제일 마음 아팠어요. 그날 밤, 난 혼자 울었어요. 남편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앉았고 저는 거실에 남아 TV도 안 켜고 소파에 앉아 있던 조용한 시간, 불도 안 켠 채 창밖을 봤어요. 저 멀리 아파트 불빛은 반짝이는데 우리 집 안엔 그 어떤 따뜻함도 없었어요. 마음도, 표정도, 대화도 모두 얼어붙어 있었어요. 그때 눈물이 터졌어요. 혼자 조용히 참는 척하지 않고 그냥 엉엉 울었어요. 소리 안 나게 천천히 무너졌어요. 말하지 않았던 외로움, 서로를 다시 보는 시간. 그날 밤 이후로 우린 며칠 동안 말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같은 집에 있는데 그냥 동거인처럼 서로 시선은 안 마주치고 필요한 말만 툭툭 던지고 밥 먹을래?
거기 다리 조심해. 그게 전부였어요. 정적은 매일같이 찾아왔고 서로가 만든 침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무거웠어요. 문득 예전 생각이 나더라고요. 밤에 잠이 안 와서 혼자 안방 불도 안 켠 채 누워 있었어요. 그때 문득 남편이랑 처음 살던 시절이 떠오르더라고요. 비 오는 날 시장 가서 같이 우산도 없이 뛰던 기억, 새벽에 라면 끓여 먹으며 웃었던 날들. 그때 우리는 지금보다 돈도 없었고 집도 작았고 고생도 많았지만 행복했어요. 그 사람과 눈 마주칠 때면 설렜고 작은 장난에도 웃음이 나왔어요. 그때의 나는 이 사람의 웃음이었구나. 그 생각에 눈물이 다시 고였어요. 이 사람도 외로웠던 걸까? 남편이 잘못한 건 맞아요. 근데 마음 한켠에서는 이 사람도 참 외로웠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은퇴 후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고 누구도 이름 불러주지 않고 어디에도 필요하지 않다는 느낌. 그런 시간들을 혼자 견디고 있었겠죠. 그런 그에게 누군가 오빠라고 부르고 오늘도 웃게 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해줬을 때 그게 얼마나 따뜻했을까. 저는 너무 당연하게 아내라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에게 기대만 했지 그 사람 마음을 들여다보진 않았어요. 마주 앉아 처음으로 얘기했어요. 며칠이 지나고 저녁을 먹다가 그날처럼 또 조용히 흘러갈 것 같았는데 남편이 젓가락을 놓고 말하더라고요.
우리 말 좀 할까?
그 말에 놀라서 고개를 들었어요. 남편은 조용히 물었어요.
당신 그동안 외로웠지?
한참 말이 없었어요. 그 말 한마디가 왜 그렇게 가슴을 무너뜨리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나 당신이 나한테 관심 없는 줄 알았어. 밥 먹는지도 모르고 어디 아픈 것도 말 안 하고 그게 서운했어. 남편이 말했어요.
나도 마찬가지였어. 나도 그냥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었어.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고 웃어주니까 내가 아직 사람인 것 같았어.
그 말을 듣고 저도 남편도 고개를 숙였어요. 우리 둘 다 누구 하나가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저 너무 오래 말하지 않았을 뿐이죠. 다시 서로에게 말 걸기 시작했어요. 그날 이후 우린 조금씩 달라졌어요. 밥을 먹을 때면 오늘 하루 어땠어? 라고 묻고 TV보다 웃긴 장면이 나오면 서로 눈치를 보며 웃어주고 저녁에 커피 마실 땐 같이 마루에 나가 앉아 별을 봤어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정말 사소한 것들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를 다시 붙잡아줬어요. 산에 다시 가겠다는 남편에게 내가 한 말. 어느 날 남편이 말했어요.
다음 주에 산에 다녀오려고 해. 근데 이번엔 당신이랑 같이 가고 싶어.
그 말을 듣고 순간 울컥했어요. 같이 가자. 그 말만 남기고 제가 먼저 남편 손을 잡았어요. 그 사람 손 여전히 따뜻하더라고요. 이제는 알았어요. 사랑은 말 걸기를 멈추지 않는 거라는 걸. 외로워도 아파도 서로를 향한 대화를 놓지 않는 거라는 걸. 함께 걷는 길. 다시 웃는 우리. 남편이 먼저 말했어요.
이번 주말에 아차산 가자. 그때 당신도 같이 가보고 싶다 했잖아.
저는 잠깐 망설였어요. 그 산, 그 이름, 그 사람이 다른 여자와 함께 웃었던 곳일지도 모르는 그곳. 근데 문득 내가 안 가면 그 산은 그 여자와 남편의 기억으로만 남겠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같이 가보자. 등산복을 꺼내며 오래된 옷장 안에서 예전에 입던 등산복을 꺼냈어요. 바랜 줄도 모르고 보관만 해뒀던 옷. 조금 낡았지만 손끝으로 쓸어내며 이 옷 내가 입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하고 혼잣말을 했죠. 신발도 꺼내 신고 도시락도 쌌어요. 김밥 몇 줄에 삶은 달걀. 그리고 배낭 안에 핫팩 하나. 남편은 옆에서 조용히 제 짐을 챙기면서 말없이 웃었어요. 그 웃음이 처음 그 사람을 좋아하게 만들었던 그 웃음이었어요. 산을 함께 오르며 등산 초입에서 우린 나란히 걸었어요. 예전엔 제가 뒤처지면 혼자 먼저 올라가던 사람이었는데 이날은 제 옆에서 속도를 맞췄어요.
힘들면 쉬자. 여기 물 마시는 데야. 좀 앉았다 가자.
그 말들이 낯설 만큼 다정했어요. 아니, 어쩌면 너무 오랜만이라 낯설게 느껴졌던 거겠죠. 도중에 작은 징검다리를 건너는 구간이 있었는데 남편이 손을 내밀었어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그 손을 잡았어요. 그 손, 어릴 적 딸아이 낳고 병실에서 잡아주던 그 손, 어느새 주름이 깊어졌지만 여전히 따뜻했어요. 정상에서 처음 나눈 진심, 정상에 올랐을 때 우린 숨을 고르며 도시락을 꺼냈어요. 김밥을 한 입 먹고 따뜻한 물을 마시며 말없이 풍경을 바라봤어요. 그때 남편이 말했어요.
여기 전에 나 혼자도 올라왔었는데 그때랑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
왜? 달라?
그땐 올라와도 뭔가 허전했거든. 근데 지금은 그냥 좋다.
그 말을 들으니 괜히 눈물이 맺히더라고요. 저도 말했어요. 나도 당신이랑 이렇게 다시 같이 걷게 될 줄 몰랐어. 사실 나 등산 좋아하는 사람 아니었거든. 근데 지금은 올라오길 잘했다 싶어. 우리 사이에 다시 대화가 생겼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종종 산책도 하고 동네 작은 산에도 둘이서 다녔어요. 혼자 TV 보며 멍하니 있는 시간보다 같이 걸으며 나누는 말들이 훨씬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줬어요. 예전엔 밥 먹으면서도 말이 없었는데 이젠 밥상머리에서 오늘 걸은 길이 어땠는지, 저녁은 뭐 해먹을지 그런 대화들이 오가요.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도 조금씩 부드러워졌어요. 지금의 우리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예전처럼 설레지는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세월은 흘렀고 우리 마음도 달라졌고 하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이 여전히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게 참 감사해요. 누군가가 외도라고 단정지었을 그 일이 우리 부부에겐 다시 말을 걸게 만든 계기였던 거죠. 우리가 다시 이어지기까지, 그리고 당신에게. 그날 이후 우리는 조금씩 다시 부부라는 이름을 되찾아갔습니다. 어쩌면 그 이름은 처음부터 잃었던 게 아니었는지도 몰라요. 그저 바쁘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서로를 보지 않은 시간이 너무 길었을 뿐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말을 놓은 거였어요. 사람들이 그래요.
오래 살면 애정은 식지 않아요? 같이 있으면서도 외롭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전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말을 놓은 거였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요즘 어디 아픈 데 없어? 기분은 어때? 내가 당신이랑 얘기 안 한 지 얼마나 됐지? 그 단순한 말 한마디가 얼어있던 공기를 녹여주더라고요. 외로움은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남편이 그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니까 그게 사람이 된 것 같았어.
그게 그렇게 아프게 다가왔어요. 왜냐하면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하고 싶었던 적이 있던 게 떠올랐거든요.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집안 돌보고 남편 챙기고 그 와중에 나도 한 번쯤 나 좀 봐줘. 나도 사랑받고 싶어. 그 말을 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걸 한 번도 꺼낸 적 없었어요. 그 마음을 서로 모른 채 그저 참기만 했던 거예요. 그 사람을 너무 잘 안다고 생각했기에 우린 서로를 너무 오래 봐왔고 그래서 더 이상 무엇을 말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사람은요. 어제랑 오늘도 다른데 어떻게 몇 년 전 모습으로만 그 사람을 알고 있을 수 있겠어요? 그 사람, 지금 어떤 생각하는지, 지금 뭘 좋아하는지, 지금 뭘 후회하는지 다시 처음부터 물어봐야 했어요. 그리고 지금의 우리는 다르지만 좋습니다. 이제는 매일이 특별하진 않아요. 설레는 편지도 깜짝 선물도 없어요. 하지만 아침에 눈 뜨면 누군가 따뜻한 밥을 차려주고 저녁이 되면 함께 TV를 보며 웃을 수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고맙고 든든하고 귀한 일인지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혹시 지금 당신 옆 사람과 말이 없으신가요? 눈은 마주치지만 마음은 스쳐 지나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만큼은 먼저 말을 걸어보세요. 당신 요즘 웃은 적 있어? 내가 요즘 무심했지? 우리 예전엔 이런 얘기도 잘했었는데. 그 말 한마디가 얼어있던 사이를 녹일 수 있어요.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다시 걸었듯 당신도, 당신의 가족도, 당신의 오래된 인연도 언제든 다시 걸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평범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지금 이 순간을 견디게 해주는 한 줄기 이야기였을 수도 있어요. 당신의 하루에도 이런 작은 말들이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그 이야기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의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다시 손잡기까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그 손을 놓지 않아서 참 다행입니다. 끝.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